이거는 세계 3대 스프 중에 하나인 부야베스라는 이탈리아 스프의 프랑스 스프구나. 부야베스. 생선살하고 조개하고 홍합하고 파스티스는 이제 빵이죠. 세계 3대 스프니까 먹어봐야지. 얘가 그 유명한 부야베스라는 세계 3대 스프예요. 부야베스. 이것도 이제 빵이랑 같이 곁들여 먹죠. 파스티스라고. 원래 지금 이런 빵이 아니라 좀 난같이 구운 빵인데 빵을 줬고, 부야베스. 일단 홍합이 들어가죠. 토마토, 그리고 조개, clamp라고 그러는데 뭐 모시조개나 뭐 이런 봉골레 들어가는 그런 조개고, 이게 이제 생선살이죠. 생선살만 한입 크기로 해서 생선살이 들어가 있고, 양파도 가늘게 채 썰어 가지고 넣어놨고, 눈에 보이는 게 또 뭐가 있는가요? 마늘, 예. 기본 마늘, 소금, 후추 기본적으로 들어가죠. 그리고 베이스는 이제 토마토 베이스에 약간 걸쭉하죠? 뭉글하게 이렇게 스프니까 뭉글하게 졸여서 국물에서도 뭐 보이는 게 있는 거죠. 노란색 나는 건 이제 올리브 오일이 있다는 얘기죠. 올리브 오일 기름 뜨는 거 있죠? 올리브 오일이고. 근데 보자. 토마토를 갈아서 넣은 것도 있고 이렇게 토핑으로 넣은 것도 있고. 일단 눈에 보이는 재료는 거기까지네, 그죠? 나머지 눈에 안 보이는 재료예요. 오늘은 부야베스라고 세계 3대 스프 중에 하나인 부야베스라는 걸 먹어볼 거예요. 부야베스. 일단 세계 3대 스프가 뭐냐면은 중국의 샥스핀, 상어지느러미죠. 그리고 태국의 똠양꿍. 똠양꿍은 이제 여기서 많이 먹어봤으니까 만드는 재료도 뭐 잘 알고 있고, 나머지가 이제 프랑스의 이 부야베스라는 거예요. 세계 3대 스프죠. 스프라서 국물이 걸쭉해요. 보면 약간 이렇게 점성이 있죠. 약간 좀 국처럼 안 돼 있고 약간 걸쭉한 느낌으로 만들어서 세계 3대 스프예요. 그러니까 이 지중해 지방에서 이제 많이 먹는가 봐요. 먹어봐야 알지 얼마나 맛있는가. 일단 국물이 똠양꿍을 처음 먹었을 때는 사실 신맛이 많아서 거부감이 있었는데 세제 먹는 맛이 있어서 얘는 조화가 참 잘 맞네요. 토마토가 베이스로 깔려있죠. 프랑스나 이태리 쪽은 토마토를 이제 베이스로 해서 끓이는 건데 꼭 토마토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여기도 다양한 향신료가 들어가는데 절묘하게 조화 잘 맞네요. 처음 먹어도 입맛에 딱 맞아요. 역시 프랑스와 이태리 요리는 누구나 처음 먹어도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국물만 먹어도 맛있네. 토마토도 느껴지고 단호박 이런 것도 느껴지는 것 같고, 향이 아주 잘 조화되어 있네요. Bouillabaisse가 뭐냐면은 이제 프랑스 메르사유? 프랑스 마르세유 그 항구, 프로방스에 있는 남쪽 지방이죠. 지중해 붙어 있는. 거기서 이제 어부들이 물고기 잡아다가 팔 수 있는 거는 팔고 이제 못 파는 고기들, 그런 거 가지고 이제 스프를 끓여 먹은 거죠. 우리나라로 치면 매운탕이죠. 근데 못 파는 게 뭐냐면 이제 rockfish라 그래가지고 이제 바위에 사는 이런 애들, 쏨뱅이 이런 게 이제 주로 들어간다 그러네. 쏨뱅이, 우리로 치면은 아구 이런 놈이지. 그런 거 갖다 팔기 옛날에 뭐 하니까 이제 직접 끓여 먹은 거죠. 쏨뱅이, 놀래미 이런 게 되겠죠. 우리나라 치면 성대 뭐 그런 것들, 잡고기들 이런 거 가지고 있고, 그래서 그런 거 가지고 이제 끓여 먹었던 요리가 이 부야베스라는 아주 유명한 요리가 됐고, 그래서 일단 고기가 한 입 크기로 이렇게 딱 살점을 발라가지고 한 점씩 있어요. 뭔 고기인지 모르죠. 근데 확실히 쏨뱅이는 들어간다 그래야 돼. 냄새가 안 나는 흰살 생선 이런 것들을 많이 넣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그런 잡고기만 넣는 게 아니라 흰살 생선 있죠. 대구, 농어 이런 거 있죠. 명태 이런 거 가지고 이제 고급스럽게 좀 하고, 비린내만 안 나면 여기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생선은. 근데 먹었을 때 비린내가 없이 양념이 딱 배인 그런 거네요.
생선을 이제 올리브 오일에 좀 볶아가지고 소금 후추 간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탕으로 해서 끓이거든요. 그래서 아까 육수에 보면은 노란 기름이 떠 있는 거죠. 먼저 한번 볶았다는 거죠. 아삭한 식감이 살리게. 생선살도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양한 토핑을 넣는데, 뭐 이렇게 꽃게 같은 것도 넣고, 뭐 새우도 넣고 이런데 여기는 고개 빠져 있네요. 그건 이제 우리도 매운탕 동네마다 다르듯이 꽃게 넣어도 되고, 뭐 대하 새우를 넣어도 되고, 여기는 이제 주로 꼭 들어가는 건 이제 조개, clam이라는, 이건 뭔 조개냐? 모시조개 같은 뭘. 양념 베이스를 잘 잡아놓으니까 모든 재료가 베이스에 다 수렴됐다고 봐야 되나? 그죠? 김치찌개 먹으면 김치찌개 그 국물에 모든 재료가 혼연일체가 되잖아요. 뭐 캄보디아 조개겠지, 그죠? 조개는 뭐 그냥 조개네. 쬐깐해가지고 크기는 뭐 아주 작네, 그죠? 바지락, 작은 바지락 같네. 국물 베이스가 아주 맛있어. 그 다음에 또 맛있는 게 이제 무셀이라고 홍합, 빨간색 홍합. 메뉴에도 홍합 넣었다고 돼 있으니까 이래 찍어야 좋은데, 그죠? 이게 얼짱 같던데. 홍합도 맛있네. 뭐 홍합은 우리나라 홍합하고 똑같은데? 엄청 크다. 우리 자연산 홍합 같은 그런 숟가락 하나에 다 들어가네. 팔이 아프더라도 이렇게 찍어야겠다, 그죠? 맨날 팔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찍었더니, 이렇게 찍어야지 인물이 사는구만.
3대 스프 할만하네. 우리나라 매운탕은 고추장이 베이스인데 얘는 토마토가 베이스고 같은 생선 같아. 다 똑같은 스타일이. 비린내 안 나는 생선 가지고. 똠양꿍도 그 향신료를 엄청나게 많이 넣잖아요. 얘도 보니까 향신료를 많이 집어넣던데 그 중에 이제 항상 들어가는 게 보니까 샤프란이라고, 응? 뭐 방향제 말고 그 향신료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지금 나는 그 아주 매력적인 그런 향이 아마 샤프란이겠지, 그죠? 샤프란, 회향 뭐 이런 유명한 향신료들을 넣대요. 얘는 거부감 없는 것 같아요, 이 향신료는. 조개도 참 많이 집어넣어줬구나. 캄보디아 식당에서 이게 14,000원쯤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먹으면 2만원 넘어가겠죠. 프랑스하고 이태리는 토마토를 많이 넣는 것 같아요. 일단 베이스도 갈아서 토마토를 으깨서 넣지만 이렇게 방울토마토도 그냥 보이게 잘라가지고 위에 토핑으로도 올려주고, 마늘하고 양파도 이렇게 눈에 보이게끔 해줬네. 그죠? 갈아 넣어도 되는데 대충 그 만드는 레시피를 봤더니 쉽진 않더라고요. 좀 동양의 어떤 요리 만드는 거하고 좀 많이 차이가 있어요. 그 생선살을 먼저 한번 기름에 튀기다가, 양념해서 튀기다가 재료를 넣고 먹기. 재료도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어려운 것들이에요, 동양에서. 그래서 이제 같은 맛을 내기는 좀 어려운 감이 있는 것 같고. 어휴, 양념의 조화가 딱 떨어지는구만.
맛있네요. 그리고 파스티스라고 보통 서양 요리는 이제 이것만 가면 쌀을 안 먹으니까 얘네는 빵을 항상 곁들여 주더라고. 파스티스라고. 파스티스가 뭐냐 그러면 막 빵이지 뭐. 빵도 종류가 많은데 그 감바스 먹을 때도 이렇게 빵 주잖아요. 그 뭐야. 그러면 그 막 올리브오일 거기다 막 찍어 먹으면 맛있잖아요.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찍어 먹어요. 국물이 아까 걸쭉하잖아요. 그래서 빵을 이렇게 적셔가지고 공깃밥처럼 먹는 거지. 그러니까 매운탕에 공깃밥 추가한 그런 개념이. 마지막 국물까지 다 먹을 수 있게 스푼에 이렇게 다 찍어가지고 국물이 뭐 전체 베이스를 다 잡아주네. 향기도 좋고 조화도 잘 맞고 간도 잘 맞고. 첫 먹은 입맛으로는 똠양꿍보다 한 수 위 같은데? 똠양꿍 그 라임의 시큼한 맛이 들어가지고 그게 조금 거부감이 있어서. 엄청 맛있네요. 세상은 넓고 먹을 요리 많다더니 3대 스프를 먹어보는 엄청 맛있는 Bouillabaisse 스프였어요.